대분수의 뺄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진분수를 다뤘지만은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진분수에서 더 나아간 대분수의 뺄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역시 무엇은 없다? 네, 받아내림은 아직 없습니다. 받아내림은 없는 기본적인 대분수의 뺄셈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와 4분의 3 빼기 1과 3분의 1이네요. 자, 옆에 2, 2는 온전한 것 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4분의 3입니다. 4분의 3 뜻이 무엇이었어요? 전체를 넷으로 나눈 것 중에, 넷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셋이라고 했죠. 자, 넷으로 나눈 것은 얇은 점선인가요? 두꺼운 점선인가요? 두꺼운 점선이죠. 두꺼운 점선을 기준으로 몇 칸을 색칠하면 될까요? 4분의 3이니까 3칸을 색칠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은 우리가 지금 통분을 해야죠. 왜냐하면 분모가 다를 때에는 뺄셈이 불가능하니까요. 통분을 무엇으로 했어요? 12로 했네요. 12로 했다는 것은 전체를 몇으로? 12로 똑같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얇은 점선을 보면 되겠네요. 자, 굵은 점선으로 봤을 때는 3칸이었던 게 얇은 점선으로 되면 총 몇 칸이 돼요? 네, 이 굵은 게 3개로 또 나뉘었죠. 그러면 3, 3, 3, 9 해서 분자는 9가 되겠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통분할 때 4에다가 얼마 곱했어요? 3을 곱해야 12가 되죠. 그때 똑같이 분자에다가도 3을 곱하는 과정을 우리가 그림을 확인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굵은 거 한 칸이 얇은 것 3칸으로 되었으니까요. 1과 3분의 1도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습니다. 1은 온전한 것 색칠을 해주고요. 3분의 1 뜻은 무엇입니까? 전체를 셋으로 똑같이 나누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면 얇은 걸 봐야 돼요? 굵은 걸 봐야 돼요? 네, 굵은 걸 봐야 되겠죠. 굵은 게 하나, 둘, 셋으로 나눈 거니까요. 자, 분자가 1이니까 한 칸만 색칠해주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통분을 몇으로 했어요? 12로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얇은 걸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전체를 12로 똑같이 나눈 상황이니까요. 그럼 얇은 걸 봤을 때 두꺼운 거 한 칸은 몇 칸이 되는 거예요? 4칸이 되는 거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3에다가 4를 곱한 것처럼 분자에다가 똑같이 3을 곱하는 과정이죠. 왜냐하면 이 굵은 거 한 칸이 몇 칸이 됐어요? 하나, 둘, 셋, 네 칸이 됐으니까요. 자, 그럼 이걸 바탕으로 지금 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 빼기 1이죠. 2에서 1 빼면은 이 앞에 거에서 한 칸을 쫙 빼주는 거 되겠죠. 네, 빼주는 게 되고요. 그래서 한 칸을, 남은 한 칸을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서 뒤에 거를 빼주면 되겠죠. 앞에가 지금 몇 칸이에요? 9칸이죠. 그럼 뒤에 거는 몇 칸이죠? 4칸이죠. 그럼 4칸을 갖다 빼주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4칸 빼주면 몇 칸이 남습니까? 네, 5칸이 남죠. 5칸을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5칸.
자, 이게 무엇이냐면 2와 4분의 3을 통분해서 분모를 12로 통분한 2와 12분의 9에서 1과 3분의 1을 분모 12로 통분한 1과 12분의 4를 뺀 것이다. 그럼 뺀 결과로 봤더니만 온전한 건 하나가 남고 위에 분자는 5칸이 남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3과 3분의 2 빼기 1과 5분의 3입니다. 분모를 몇으로 통분했나요? 네, 15로 통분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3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5가 되죠? 네, 5를 곱하면 15가 되죠. 분모에다가 5를 곱했으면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빠짐없이 5를 곱해야 된다는 사실. 그럼 2에다 5 곱하면 얼마예요? 10입니다. 통분할 때 이 앞에 숫자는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앞에 1과 5분의 3도 역시 15로 통분을 했네요. 분모 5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5가 됩니까? 3을 곱해야 15가 되죠. 그럼 분자에다가 똑같이 얼마를 곱한다? 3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 3은 9가 되겠군요. 자, 통분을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기서는 따로따로 했죠. 끼리끼리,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자, 자연수 3과 1을 가져와서 뺐습니다. 여러분 여기 더하기예요, 더하기. 왜냐하면 대분수는 그때 얘기했죠? 대분수는 무엇과 무엇의 합이다? 숫자와 분수의 합이기 때문에 이 중간 과정에서는 무조건 더하기라는 것. 지금 이 빼기의 과정은 각각 들어가는 거예요. 자연수에 한번 들어가고 분수에 한번 들어가고요. 그럼 자연수를 뺀 나머지 분수 15분의 10 빼기 15분의 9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3에서 1 빼주면은 2가 되고요. 분모가 15로 똑같으니까 무엇만 빼주면 돼요? 분자만 빼주면 됩니다. 10에서 9 빼면 1이네요. 그래서 보니까 역시 받아내림이 없는 기본적인 대분수의 뺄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니까 어떻게 통분을 했어? 어떻게 계산을 했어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줬죠. 자, 이때는 어떤 편리함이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다지 편리함이 없는데요. 네, 이 다음 시간에 분수의 뺄셈 세 번째에서는 편리함이 나옵니다. 어쨌든지 지금 여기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주는 과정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5와 6분의 5입니다. 이 앞에 있는 숫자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이 앞에 있는 숫자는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분자에 무엇이? 분자에 분모가 그 다음에 무엇이 되죠? 분모가 몇 번 있는지를 알려주는 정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1이라는 것은 분모가 6일 때에는 분자가 6이 되는 거죠. 꽉 찬 거니까요. 그래서 이 분자와 이 분자를 더해주는 과정이라는 거. 그런데 지금 5라는 것은 이 분모 6이 몇 번 들어가는 거예요? 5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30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30을 갖다가 분자 5에다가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6분의 35입니다. 빼기, 이것도 마찬가지. 분자에 분모 4가 몇 번 들어간 거예요? 두 번 들어간 거죠. 그러면 8이 되겠죠. 그럼 이 8과 분자 1을 더해주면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과 4입니다. 1 말고 공약수 2가 존재를 하죠. 그럼 몇으로 통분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많이 해본 사람이 이미 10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려워하면 직접 해봐야죠. 뭐 이렇게 2, 2, 3, 6, 2, 2, 4. 그래서 이거 다 곱하면 2, 3, 6에 6, 2, 12. 12로 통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12로 통분하다면 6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요? 6에다가는 2를 곱해야 되겠죠. 분모에다가 2를 똑같이 곱했으면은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2를 곱한다. 35가 두 번이면 얼마예요? 70이 되겠죠. 그 다음 4에다가는 얼마 곱해요? 4에다가는 12가 되려면 4에다가는 3을 곱해야 되겠죠. 분모에다가 3을 곱했으면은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3을 곱해야 됩니다. 9에다 3 곱하면 얼마예요? 3, 9, 27이죠. 자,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이제 무엇만 가져가면 된다? 분자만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12분의 70에서 27 빼면 얼마예요? 43이죠. 자, 그런데 가분수입니다. 분자가 더 크네요. 그러면 무엇으로 바꿔줘야 돼요? 대분수로 바꿔줘야 되겠죠. 아까 똑같아요. 대분수를 가분수를 바꿀 때처럼 이 앞에 숫자는 분모 12가 분자에 얼마 들어가면 되는지를 보면 되겠죠. 자, 4번 들어가면 48이니까 3번 들어가겠죠. 36. 그럼 43에서 36 빼주면 얼마예요? 7이죠. 그래서 3과 12분의 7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나와서 해봐야죠. 뭐 43 나누기 12 이렇게 해서 3, 36, 7. 이 과정을 머릿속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몫이 자연수를 가지고 나머지가 분자를 가지고 분모는 바뀌지 않습니다. 4와 5분의 4 빼기 2와 3분의 1을 두 가지 방법을 해보라고 했네요. 방법 1이 무엇이에요? 끼리 끼리입니다. 방법 2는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네요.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분모가 다를 때에는 무엇부터 해준다? 통분부터 해줍니다. 5와 3은 1 말고는 공약수가 없기 때문에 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해주면 되겠죠. 그럼 몇으로 통분하는 거예요? 15로 통분하는 거예요. 앞에 자연수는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15로 통분하려면은 이 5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돼요? 3을 곱해야 되죠. 분모에다 3 곱했으면은 분자에다 똑같이 3을 곱한다. 자, 이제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박혔을 겁니다. 4, 3, 12가 되죠. 뒤에 것도 마찬가지. 숫자는 변함이 없어요. 분모만 15로 통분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원래 분모 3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5가 되나요? 3에다가 5를 곱해야 15가 되죠. 분모에다가 5를 곱했으면 똑같이 분자에다가도 5를 곱해준다. 그렇게 해서 2에다가 5 곱하면 얼마예요? 10이 되죠. 그러면 10 여기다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끼리끼리, 무엇끼리 무엇끼리, 숫자끼리, 분수끼리. 4 빼기 2. 지금 빼기라는 거죠. 가운데는 무조건 더하기. 왜냐하면 대분수는 자연수 더하기 분수니까요. 15분의 12 빼기 15분의 10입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4에서 2 빼면 얼마예요? 2죠. 그 다음에 15분의 12에서 10 빼면 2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15분의 2와 15분의 2가 되고요. 자, 이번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숫자는 뭐라고 그랬어요? 분자에 분모가 몇 번 들어가는지. 자, 4번 들어가니까 얼마예요? 5가 4번이니까 20이죠. 그럼 이 20을 분자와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2도 마찬가지. 분모 3이 분자에 몇 번 들어간 거예요? 2번 들어간 거네요. 그러면 3이 2개면 6이죠. 이 6을 갖다가 분자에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분수를 먼저 바꿔줄게요. 5분의, 아까 5, 4, 20에 4 더하면 24죠. 빼기 3분의 3이 6에다 2 더하면 8입니다. 자, 이제 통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몇으로? 15로 통분하면 되겠습니다. 15로. 자, 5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5가 되나요? 3을 곱해야 15가 됩니다. 그러면 분자에다가도 똑같이 얼마를 곱한다? 3을 곱한다. 자, 24에다가 3 곱하면 얼마 되나요? 머릿속으로 3, 4, 12에 3, 2, 6, 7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머리로 안 되는 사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24 곱하기 3 해줘야죠 뭐. 이렇게 세로 세모로 3, 4, 12, 3, 2, 6에 2를 더하면 7이 되겠습니다. 72. 자, 그 다음에 이제 3분의 8을 통분해주면 되겠네요. 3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5가 되나요? 3에다가 이제 그냥 말로 할게요. 3에다가 5를 곱하면 15죠. 분모에다 5를 곱했으면 분자에 똑같이 5를 곱한다. 5, 8, 40입니다. 자, 그럼 분모가 같기 때문에 이제 무엇만 계산하면 돼요? 분자만 계산하면 되겠군요. 72에 40 빼면 얼마예요? 32입니다. 혹시 안 되는 사람들은 써가지고 해야죠. 뭐 어떡합니까?
40, 2에서 0 빼니까 2, 7에서 4 빼면 3입니다. 32. 자, 가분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대분수를 바꿔줘야 되겠죠. 앞에는 숫자는 분자에 분모가 얼마 들어간지 보면 되겠죠. 32에는 15가 얼마 들어가요? 두 번 들어가죠. 그럼 15가 둘이면은 30이니까 32에서 30 빼주면은 2가 되겠습니다. 답은 2와 15분의 1은 똑같네요. 문장으로 나온 문제가 나왔을 때는 빨간색과 파란색 표시. 자, 우유가 얼마가 더 필요한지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양과 가지고 있는 양에 대한 정보가 나오겠죠. 필요한 우유는 3과 5분의 2컵이래요. 그런데 가지고 있는 우유는 1과 6분의 1컵입니다. 그러면 이 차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되겠죠. 3과 5분의 2 빼기 1과 6분의 1입니다. 아직까지는 받아내림이 없기 때문에 끼리끼리 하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자, 통분부터 5와 6은 공약수 1 말고 없죠. 그러면 두 분모의 곱 5, 6, 30으로 통분하면 되겠습니다. 자연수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주지 않는 이상 절대 변화가 없어요. 자, 30입니다. 5에다가 얼마 곱해 30이죠? 6을 곱해야 30이죠. 그럼 2에다가도 똑같이 분자에다가 6을 곱하면 6이 12입니다. 빼기 6이 30이 되려면 얼마를 곱합니까? 5를 곱하죠. 그럼 분자 1에도 똑같이 5를 곱합니다. 자, 이제 끼리끼리 하면 되겠죠. 자연수끼리 가운데는 무조건 더하기예요. 대분수는 자연수와 숫자의 자연수와 분수의 덧셈이니까요. 그럼 3에서 1 빼면 2죠. 분모가 30으로 같기 때문에 분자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15에서 5 빼면 7입니다. 그래서 답은 2와 30분의 7컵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문장으로 된 문제가 나왔을 때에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준비한다. 자, 슬기와 연수 중 누가 얼마나 더 많은 색종이를 사용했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구해준 건 뭡니까? 슬기는 사용한 양, 연수가 사용한 양. 누가 더 얼마나 많이 색종이를 사용했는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빼봐야 되겠죠. 그래서 큰 숫자 5와 10분의 7에서 작은 숫자 3과 5분의 1을 빼주면 되겠죠. 자, 딱 봐도 몇으로 통분하면 됩니까? 10과 5는 10으로 통분하면 되겠죠. 자연수는 변함이 없고요. 여기는 지금 이미 분모가 10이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가 10이 되려면 얼마를 곱합니까? 2를 곱하죠. 5, 2, 10이니까요. 그럼 2를 곱한 만큼 분자에다가 똑같이 2를 곱해주면 2, 2, 4입니다. 자, 이제 끼리끼리, 무엇끼리, 무엇끼리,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5 빼기 3. 가운데는 더하기가 돼야 되고, 왜냐하면 대분수는 자연수와 분수의 합이니까요. 10분의 7 빼기 10분의 4.
5에서 3 빼면 2죠. 자, 분모가 10으로 똑같기 때문에 분자만 빼주면 7에서 4 빼면 3입니다. 그래서 답은 누가 많이 썼어요? 누가 지금 슬기가 많이 썼죠? 슬기가 얼만큼 더 썼어요? 슬기가 계산한 결과인 2와 10분의 3장만큼 더 썼네요.